안녕하세요. 생각대로 인천센터입니다. 일단 배달의 민족 가게배달 저희 생각대로 가맹점 어플에서 연동 잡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탕화면에서 크롬이든 익스플로러든 인터넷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에프비 점 에프비 점 사일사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엔터 쳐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가맹점 프로그램에서 피씨 데스크탑을 눌러주시고 누르시고 폴더 열기, 폴더 열기 누르신 상태에서 이거를 우클릭해서 잘라내기 할게요. 잘라내기 한 다음에 다시 바탕화면으로 가서 우클릭 후에 붙여넣기, 여기 있네요. 해서 우클릭 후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설치, 마침. 보통 오케이포스가 많죠. 이게 저희가 가맹점을 방문해서 연동을 하기 전에 포스사가 어딘지를 체크 먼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케이포스사는 일반 포스사라서 저희가 직접 원격을 잡아야 되는 그런 포스사입니다. 그러면 뭐 원격을 안 잡는, 원격을 안 잡고 본사 대 본사 연동은 어디냐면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오케이포스, 오케이포스도 지금 저희가 잡고 있는 거죠. 매장천사, 바나나포스 이런 포스사마다 이제 연동팀이 있어요. 이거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오케이포스는 지금 어떻게 잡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 깔렸으면 가맹점 프로그램이 이렇게 하나 생성이 돼요. 그다음에 우클릭 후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로그인, 다음에 하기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메뉴 설정, 여기 에이피피 연동 접수에 체크박스에 체크하고 저장 하시고 껐다가 다시 키면 배달의 민족 연동 끝입니다.
로그인 들어가서 아매하기 이 상태에서 배달의 민족 들어가면 여기 상단에 생각대로라고 이렇게 잡혀져 있죠. 참고로 중요한 게 배달의 민족이 켜진 상태에서 가맹점 프로그램이 켜져야지 연동이 정확하게 잡혀요. 가끔 가다가 점주님들이 오픈하신 다음에 생각대로 먼저 켜고 배달의 민족을 키면 연동이 안 잡히거든요. 이렇게 갈고리가 생겨야 돼. 한번 볼까요? 여기서 생각대로 어플을 끄게 되면 사라졌죠. 근데 다시 생각대로를 더블 클릭해서 키게 되면 키게 되면 배달의 민족은 다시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렇게 해서 배달의 민족 연동 끝났고 테스트 오더를 하나 넣어 볼게요. 잠시만요. 신규 주문이 들어오면 들어오면 이 상태에서 접수하기 누른 다음에 배달 시간은 뭐 사십오 분 잡을게요. 사십오 분 잡고 그러면 다시 가맹점 어플 들어가 보시면 한 줄이 자동으로 생길 거예요. 지금 생겼죠? 요 상태에서 배달 대행 누르신 다음에 십오 분 콜 누르면 바로 접수가 되는 거예요. 이십 분 콜 누르면 이십 분 콜 접수, 이십오 분 누르면 기사님이 이십오 분 뒤에 오고, 삼십 분 누르면 삼십 분 뒤에 오고, 요렇게 하면 돼요. 한번 눌러볼까요? 십오 분을 딱 누르면 십오 분 콜이 접수가 된 겁니다. 십오 분 콜이 접수가 됐고, 하단에 수평 스크롤바 보면 이렇게 주소랑 이런 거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이렇게 당겨 갖고 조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배차가 됐네요. 배차되면 이렇게 배차가 됐다고 나오고 노란색으로 뜨고 누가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우클릭 후에 조리 완료를 누르면 조리 완료가 됐다고 이제 기사님들한테 표시가 돼요. 그럼 더 빨리 오겠죠. 아무튼 요렇게 돼서 배달의 민족 연동은 끝입니다. 이상입니다.